자, 오 번 문제 같이 볼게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 A는 이 루트 칠, B는 사, C는 육일 때 각 A의 크기를 구하래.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는 거네, 그치? 그려봅시다. A, B, C인데 A가 이 루트 칠, B가 사, C가 육일 때 요각의 크기를 구하래. 자, 보세요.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지. 그지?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 두 개 중에 하나를 쓸 수 있는데 사인 법칙은 적어도 각이 나와 있어야 돼. 각이 음, 한 개 이상 나와 있어야 사인 법칙을 쓸 수 있어요. 근데 얘는 각이 하나도 안 나와 있잖아. 세 변의 길이만 나와 있잖아. 그래서 코사인 법칙 쓸 겁니다. A가 들어가는 코사인 법칙. 얘 제곱해야겠지? 이 루트 칠에 제곱하면 이 루트 칠의 제곱은 뭐야? 얘 제곱 삼십육 플러스 요거 제곱 십사, 사, 십육이죠? 십육 마이너스 두 배에 두 개 곱한 거 육, 사, 이십사 코사인 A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럼 뭐예요? 이 루트 칠 제곱하면 사, 칠에 이십팔이야. 이십팔은 얘 두 개 더하면 어, 십이, 오십이. 오십이 마이너스 사십팔 코사인 A 이렇게 되겠지. 계산해볼까요? 오십이 넘기면요. 오십이 빼기 이십팔 하면 몇이야? 빼면 어, 이십사? 그래서 코사인 A가 얘를 계산을 쭉 하면 코사인 A가 이분의 일이어야 되네. 그럼 생각을 해봐. 코사인이 이분의 일인 값은 뭐 있어요? A는 몇 도일까? 삼십 도겠지. 될까? 코사인 A가 이분의 일인. 그리고 A는 뭐야? 백팔십 도보다 작아야 돼. 파이보다 작아야 된다고. 백팔십 도보다 작은 애 중에서 이분의 일인 애는 삼십 도밖에 없지요. 그래서 육분의 파이 혹은 삼십 도라고 적으셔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코사인이네요. 그래서 사인이 아니고 이분의 일이면 삼십 도가 아니라 육십 도지. 육십 도, 육십 도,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또는 육십 도가 답이 된다라는 거 구할 수 있겠습니다.